안녕하세요, 고바우입니다. 오늘은 팔월 사일 일요일입니다. 아, 오전에 영상을 찍었는데요. 싹 날아갔습니다. 과열돼 가지고 싹 날아가서 지금은 일요일 오후 여섯 시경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다시 찍습니다. 네, 오늘 뭐 하느냐, 저는 오늘 꿀을 채밀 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했고요. 오후에 또 시작, 오후에 지금 하고 있는 중인데, 어, 영상을 찍기 위해서 잠시 중단했다가 다시 찍습니다. 자, 제가 꿀을 이렇게 가지고, 어, 채밀을 오늘 하-, 지금 하고 있는데요. 아, 지난번에 양평에서 채밀을 하려다가 하다가 중단하고 하남으로 다시 왔습니다. 어, 하남에 양평에서 하는 도중에 아, 도복률이 너무 크게 발생해 가지고 결국 꿀 채밀을 못했습니다. 좀 하다가 말고 다시 하남으로 이렇게 왔습니다. 한번 볼까요? 어, 잘 나오고 있고요. 어, 제가 꿀을 이렇게 숙성꿀, 안수꿀이죠, 안수꿀. 이렇게 해서 완전 밀개된 꿀. 물론 조금 밀개가 덜 된 꿀도 있어요. 이렇게 뭐 꿀은 거의 다 됐는데, 어, 먹었죠. 장마 기간 동안에 벌들이 많이 먹고 이쪽은 전혀 안 먹었고, 또 어떤 꿀장은 뭐 이 정도까지 다 먹어버리는 장도 있습니다. 거의 안 남기고. 오늘 남겨준 거에 대해서 채밀을 하고 또 기다리시는 분들에게 또 보내드려야 되니까 오늘 이렇게 채밀을 하겠습니다. 저는 밀도를 사용하는데 밀도 칼로 사용을 하는 게 아니라 헤라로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저는 이게 소비가 신소비라고 해가지고, 어, 뭐 플라스틱 종류라고 생각하죠. 이렇게 채밀을 합니다. 밀도지를 이렇게, 자, 제가 밀도 이렇게 해서 채밀기에 넣습니다. 어, 저는 채밀기는 육 미터짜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 혼자 채밀을 하고 그러려면은 팔 미터짜리는 제가 움직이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혼자서 움직이기가 너무 힘들어서 육 미터짜리로 채밀기 육 미터를 사용을 합니다.
자, 어, 그, 그 숙성이 완전히 돼 있는 꿀입니다. 밀개가 아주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꿀을, 어, 생산하는데, 어, 잘 안 나옵니다. 이게 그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잘 나오질 않아서 뭐 두 번, 세 번 이렇게 채밀을 돌립니다. 그냥 물꿀 뜰 때는 한 번만, 한 번도 너무 세게 돌리지 못하고 그냥 살살 돌리는 편인데, 저는 힘껏 뭐 기계가 덜덜 될 때도, 채밀기가 덜덜 될수록, 어, 채밀기를 세게 돌립니다. 그만큼. 저는 꿀이 천천히 돌리거나 약하게 돌리면 제 꿀이 안 나옵니다. 이게 밀개가 돼 있는 상태다 보니까 완전 숙성이 돼 있죠. 이렇게. 이게 진짜 꿀입니다. 물론 이렇게 많이 먹어버리고 이렇게 조금 반 정도밖에 안 남은 애들도 있어요. 이렇게. 근데 또 그런 대로 먹을 건 먹고 남겨주고 그러면은 저도 벌을 위해서 기르고 벌도 먹고 살고 주인장도 먹고 살아야죠. 자, 이렇게 숙성이 잘 돼 있는 꿀. 저는 꿀을, 어, 숙성이 이렇게 잘 돼 있는 꿀, 이런 꿀, 이런 꿀을 원합니다. 자, 이건 너무 좋죠, 꿀이. 이 소비는 제가 작년부터 사용하고 있는 신소비입니다.
자, 자, 아주 좋습니다. 저는 이제 최고, 제 나름대로 최고의 꿀을 생산하려고 노력을 했고, 어, 뭐, 꿀, 벌 길르는 동안에, 꿀 들어오는 동안에, 뭐, 약제 처리 안 하고, 정말 진드기 약 한번 처리를 못 해보고, 진드기 약 처리를 그리고 하지도 않고, 농약 성분이나 이런 거 있는 거를 전혀 사용을 안 합니다. 뭐 속살만, 마이탁 이런 종류 약제 전혀 사용하지 않고 저는 숯벌집으로만 진드기 방제를 했습니다. 어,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자, 이렇게 여섯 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채밀기가 돌립니다. 자, 회전을 하는 거죠. 원심력에 의해서 꿀이 어, 가해로 빠져나오게 돼 있습니다. 아, 한번 볼까요? 가서 채밀기가 돌아가는 부분을. 자, 이렇게 아, 한쪽으로 다 돌고 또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돌고 있습니다. 자, 안, 가쪽에 꿀이 지금 들어있죠. 이 원심력에 의해서 꿀이 이렇게 밖으로 빠져나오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삼십 초 동안에 꿀 팔십 회를 돌립니다. 저는 한 번에 해서 이게 꿀이 잘 안 나와요. 덜 나옵니다. 오늘 날씨도 뜨거운데도 꿀이 잘 안 나오는 편이네요. 이렇게. 그래서 한 번 더, 두 번씩 이렇게 또 심지어 세 번 돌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꿀을 두 번, 세 번 이런 식으로 돌려서 꿀을 채밀을 하고 있습니다. 잘 빠져나오지를 않습니다. 숙성이 잘 돼 있는 꿀들은 원래 이렇게 잘 빠져나오지 않고 목소비로 이렇게, 어, 채밀을 하면은 아마 소비가 거의 다 망가지고 소비를 못 쓰게 될 겁니다. 저희 이제 신소비로, 작년부터 신소비로만 꿀 채밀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자, 저 혼자서 채밀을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상당히 번거롭습니다. 네, 다 돌았습니다. 자, 두 번 돌렸는데도 꿀이 약간 남아있어요. 아직, 아직도 무게도 있고, 그래서 세 번까지 이렇게 돌립니다. 저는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선풍기를, 아, 두 대를, 대형 선풍기입니다. 아주 바람이 세요. 그래가지고 양쪽으로 두 대를 가지고 지금 돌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많이 덥습니다. 자, 자, 다 돌아갔습니다. 이게 그래도 조금 덜 빠졌어요. 무거워요. 아직도 무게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채밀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이제 좀 있으면은 오늘 채밀을 하기 때문에 내일 오전 일찍이 채밀이 끝날 것 같습니다. 오늘 하고 내일 오전 일찍 채밀 끝내고 어, 또 소분화하고 또 이렇게 할 겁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고바우였습니다.